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시작했습니다. 무슨 사연이 왔어요?
어, 바로 정세균 총리 얘기도 하셨고 윤석열, 윤석열 총장 얘기도 하셨고 정치인들 대선 관련된 사연이 왔습니다.
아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지금 이 채널 안 그래도 재미없고 어렵다는데 듣겠어요?
아이, 그래도 우리는 또 더 편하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말의 이면에 담겨진 심리가 뭔지를 얘기해 줄 수, 이런 방송 여기서밖에 안 돼.
그거 알고 싶지 않다니까요. 지금 사람들이 관심 있는 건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냥 딱 지금 대선을 일 년 앞두고 사표를 낸 이 시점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과연 대선의 후보로 나올 것인가?
사표 냈죠? 네.
그 다음에 나온다면 어떤 정당을 갈 것인가?
음.
뭐 여당은 가고 싶어도 본인은 못 갈 것이고, 그럼 야당, 국민의당으로 갈 것인가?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아니 그러면 국민의힘으로 갈 것인가?
국민의 힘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제삼의 기존 정당이 아닌 제삼의 세력을 결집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이 목소리를 규합을 하는 정당을 새로 만들 것인가? 이게 지금 군-, 관심이지 무슨 정세균 총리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
네, 사연이 이렇게 왔습니다. 정세균 총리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거취 부분에 대해 대통령께 건의하는 것도 고민할 수 있다라고 한마디 한 바로 다음 날 윤석열 검찰총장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그럼 윤, 정, 정세균 총리가 저렇게 말한 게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너 빨리 어, 사표내 라는 말로 받아들였을까요? 아니면 어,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표를 쓴다고 그럽니다 라는 첩보를 받고 정세균 총리가 그러면 대통령이 못하는 거를 내가 저 친구 사표를 받은 걸로 하게 만들겠다 이래가지고 이 한마디를 기자들한테 흘렸을까요?
후자겠죠? 전자,
후자라면 정세균 총리는 시대의 나름대로 전략가이자 음모가가 되는 것이고, 전자라면
전자라면 총대맨 군기반장 그 정도로 생, 내각의 군기반장 정도.
그거
이거 뭐라고 해야 될지 이거 참.
예, 상상하기 힘드네요. 네, 어쨌든 네.
네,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윤 총장은 사 일 오후 대검찰청 현관 앞에서 자진 사퇴 의사를 밝히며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파괴되고 있다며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세균 총리가 이 윤 총장한테 무슨 소리를 했던 안 했던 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알려주네요.
어, 왜, 왜, 왜요?
왜 그러냐?
왜 그래요?
어, 지금 이 윤석열 총장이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한 이야기는 뭐냐 하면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이야기한 거는 국민을 볼모로 잡고 인질로 잡고 하는 협박범이 윤 총장이니까 윤 총장은 협박범이지 또는 인질범이지 어, 총리의 말을 듣거나 대통령의 말을 듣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군요.
어, 예.
이어 저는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다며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이제까지다 라고 말했습니다.
야. 근데 재밌네요.
네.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원래 검찰은 잘 지켜봤다가 그거를 무너지게 한 이 뭐 범죄자들을 일괄적으로 잡아들여가 기소하는 게 검찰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본인이 지켜보기 있기 어렵다 해가지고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여기까지다라고 말했다면 그거를 내가 못하니까 더 이상 검사로 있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분을, 이분이 그러면 지금 상식과 정의를 무너지게 한 것은 바로 현 권력을 잡고 있는 이 사회의 지배집단, 특히 문재인 정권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했다는 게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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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게 표현한 거라 볼 수 있겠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박사님, 윤석열이 사퇴하는 걸 보니 이 사람 진짜 대선에 나서려고 하는 건가요?
어, 그러네요. 이미 그것도 국민을 인질로 잡고 지금 협박하는 인질범 전략으로 지금 대선에 나서겠다라는 거네요.
그 심리를 읽으셨다는 거죠.
그러네요.
일 년 남은 대선 생각보다 훨씬 다이나믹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정세균 총리도 요즘 존재감을 무척 부각시키려고 노력하시고요.
아, 그래서 이분이 사연의 처음 시작을 정세균 총리가 윤석열을 미리 사임을 시키는 이 나름대로 역할을 한 게 아니냐라는, 그리고 그러면 정세균 총리도 대선에 나오는 그, 그렇죠, 그렇죠.
그 궁금증이 있었던 거죠. 그거 아니냐.
아, 정세균 총리는 사실 윤석열을 아웃시키든 말든 상관없이 정세균 총리가 아웃시켜야 되는 사람은 이낙연 대표, 그 다음에 이재명 경기지사인데, 어, 그 사람들을 하고 싸워야 되는 사람이 윤석열을 아웃시키는 것으로 얻는 게 뭐가 있는가?
네. <laughs> 이재명 지사. 네.
이 질문은 던져볼 수는 있겠죠.
윤석열을 아웃시키면서 정 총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렇죠.
뭘까요?
어, 내가 묻고 싶어요. 본인은 그게 대해서 상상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분은 또,
이낙연 대표는 달걀까지 맞으시면서 열심히 전국을 돌아다니시고 주자들이 각각 지키려는 자, 쫓아가는 자, 등판하는 자, 뽐내려는 자, 참 열일들 하십니다.
아, 그러면 지금 지키려는 자는 누구예요?
이 지사가 아무래도 지키려고 그러지 않겠어요?
아, 이재명 지사. 어, 이재명 지사가 언제 이 기득권층이 됐어요?
어, 일 등 지지율을 지켜야죠.
아, 근데 그 일 등 지지율이라는 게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 지사도 그랬잖아요. 그 지지율이라는 게 오르락 내려가는 시소보다 못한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다음에 쫓아가는 자는 누가 쫓아가요?
어, 아무래도 뭐 이낙연 대표는 쫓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원래 지지율 일 위는 이낙연 대표가 더 지지율 일 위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키려는 자는 이낙연 대표였고 쫓아가려는 자는 이재명이었고, 이게 이제 육 개월 사이에 바뀐 이거를 질문을 던져야 되죠.
아, 등판하는 자.
그렇죠. 등판하는 자와 뽐내는 자가 윤석열이냐 또 정세균이냐 뭐 이런 이야기는 이제 해볼 수 있는데, 아마 윤석열 검찰총장인 경우에는 본인이 사실 정치를 할 생각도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시대적 상황이 또 권력의 향배 뭐 이런 거에 의해서 본인이 자천타천으로 그냥 이 대선 후보,
네. 로 지지율을 또 받게 되고 그런 상황 밀렸죠.
그렇죠.
그런 상황을 밀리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된 거죠. 참 그러네요.
박사님, 네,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정치를 잘 몰라서 부끄럽지만 이런 저의 시각도 뭔가 방송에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올려봅니다.
음. 근데 정치를 잘 몰라서 왜 부끄럽다고 생각해요? 정치는 뭐 모르는 게 차라리 나은데, 뭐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 닥치고 정치 뭐 이러는데, 그럴 때 과연 정치를 잘 아는 것이 좋은 것인가, 민주시민으로서 참여한다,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하는데, 대한민국에서 민주시민 운운하고 국민 의무 운운할 때는 다 그 민주시민과 국민을 지 진짜 똘마니로 부려먹기 위해서 쓰는 인질범들이 쓰는 용어인데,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여가 정치를 잘 못해서 부끄럽지만 이라고 하는 건 참 그러네요.
아, 민주시민으로서 뭐 참여하고 뭐, 네, 네, 많이 하죠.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남편은 저에게 정치를 보는 시각이 딱 대중 수준이라고 해요.
어, 그러면 그 남편이 칭찬한 거예요. 대중이 대중 수준이지, 뭐 dog나 카우 수준일 거예요?
그렇지 뭐.
오늘 그 개 돼지 수준일 거예요? 아니죠.
이낙연 일 번. 어떤 인물인지 모르겠다. 사람 좋아 보인다는 것 외에 색깔을 모르겠어서 의문스러워 보이고 싫다.
특히 똑같은 포즈의 사진들 이슈로, 아, 이슈된 이후로는 더욱.
근데 사실은 이낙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 대한민국에서 국무총리를 하는 사람들, 그런 그 직을 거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성은 어떤 인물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느낌을 국민들한테 줘야지만 그 자리에 어, 피크할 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좀 어느 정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대통령이 픽하는 거겠죠?
그 사람이 뚜렷한 자기 색깔을 내는 순간 대통령한테 밉보이거나 대통령 주위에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한테 타겟이 되거든요.
뭐 이회창 씨 몇 달 만에 총리 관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본인이 그 자리를 유지하면서 사람 좋아 보인다는 거, 그거 외에 뭘 보여주겠어요? 그렇지만 자기가 뭔가 메시지를 보여줄 때는 신문에 사진 나는 것밖에 없으니까 똑같은 포즈의 사진들을 가능하면 만들어야지 일관된 메시지가 나오지. 이건 연예인이 이 딱 포토샵에 나오는 그 제스처가 딱 하고, 나는 사실 그런 측면에서 좀 나도 그런 이미지를 하고 싶은데 아무리 봐도 유 선생이 별로 그렇게 도움이 안 돼.
네. 네. 아니, 뭐, 아니, 박사님 본인 <laughs> 이미지를 제가 뭐 어떻게 도와드려요, 제가.
그러게, 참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사람.
아니, 뭐 사전에 뭔지도, 예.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윤석열 씨는 뭐라고 그랬대요?
작년, 재작년 때 검찰총장 되어서 한 일들을 보면 검찰과 법조 기득권을 위해 일하는 것 같아 별로다. 부인도 뭔가 이상하다. 뒤에 엄청난 게 있을 것 같다.
그러네요. 그래서 사실 오죽했으면 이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보고, 아이, 이 사람은 사실 내가 임명한 검찰총장이고 우리 편이야, 이런 소리까지 했겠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윤석열은 아니에요. 저 인간은요 검찰을 위해서 일하는 검찰총장이고 검찰개혁에 관심 없어요.
음.
조국 일가 뒤진 거 보세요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국에는 검찰이나 법조 기득권을 위해서 일하는 거 맞아요 이랬더니, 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우리 문정부의 검찰총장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 말이 상당히 문재인 대통령이 그 말을 하고 나서 사실 본인 마음에 딱 공감을 해서 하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하세요 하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 잘하는 거는 밑에서 시키는 거고 그대로 잘 따라하는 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했는데 어, 윤석열 씨가 별로라고 부인도 뭔가 뭐가 이상한지 좀 제대로 알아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별로면 그 옆에 있는 배우자도 이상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하겠죠.
근데 방송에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비리가 얼마나 있다면서 회사가 뭐 이상하게 성장을 했다니 뭐.
아, 비리야. 그렇죠. 아유, 되게 미인이더구만. 그리고 돈도 많더구만. 네.
이재명 씨 박사님이 개구리와 황새 얘기를 해주셨고 동의가 되며 어, 어떤 이야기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있잖아요.
개구리와 황새 얘기요?
그 개구리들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도 왕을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신에게 빌었어요. 그럼 신이, 야, 너희들이 그 잘 지금 놀고 있는데 무슨 왕이 필요하냐 그랬더니, 아니, 저 새까만 올챙이들이 위아래가 없고요. <laughs> 지금 이 질서가 무너지고 너무 혼란스럽고 시장 경제 체제도 안 돌아가고 자유민주주의도 지켜야 되고 이러니까 좀 저희들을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왕을 보내주세요.
민주주의도 안 돌아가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랬더니, 아이고, 신이 보기에 웃기잖아요. 깨구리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왕이 필요해요.
네.
그래가지고 나무 토막 하나를 던져줬어요. 그 나무 토막 위에서 잘 놀고 먹으라고.
나무 토막. 음.
그랬더니 얘 처음에는 자기들보다 좀 큰 나무 토막이 툭 자기들 쫄에 그 연못에 떨어지니까 어휴, 놀라가지고 어, 저 나무 토막이 뭘까 가가지고 이제 건드려 봤어.
놀라죠.
그랬더니 건드리니까 또 나무 토막이 또 저쪽으로 가. 또 저쪽에 있는 녀석 건드리니까 이쪽으로 또 움직여.
어.
어, 그러니까 이 깨구리가 나무 토막이 위에 탁 올라타니까 또 나무 토막이 거기서 움직여.
어.
어, 이거 재밌다 이래가지고 <laughs> 이 개구리 저 개구리 갖고 놀면서 이쪽으로 옮겼다가 저쪽으로 옮겼다가 하니까 뭐 재미는 있는데 너무 너무 좀 드라마틱한 게 없잖아요.
그걸 갖고 놀기 시작.
그래서 신한테 가가지고, 아, 얘 착하고 우리말도 잘 듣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드라마틱하지 않고 권위가 없어요.
음. 음.
뭔가 그냥 경상도 말인지 일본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싸리한 게 왕이면 왕답게 그런 뭔가 강한, 그렇죠, 시원한 맛을 보여주는 거 뭐 없을까요?
시원한 맛이 없다.
그랬더니, 아, 그러냐? 그러면서 그럼 확실하게 너희들을 좋아하는 황새를 보여주마. 이렇게 황새를 왕으로 보여, 보내줬어요.
보내줬어요.
뭐 황새는 주로 심심할 때 잡아먹는 게 깨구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가 배고플 때마다 개구리 한 놈씩, 그러니까 나중에 어, 신이시여, 이 황새 왕이 와가지고 우리가 다 죽게 됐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게 이 깨구리의 왕을 나무 토막으로 할 거냐 황새로 할 거냐인데, 이 문재인 대통령이 답답하고 시원한 게 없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칵 움직이는 행동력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니까 와, 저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냥 싹 썰어버리고 그냥 다 죽여버리고 뭐 이 하나.
황새를 할 거냐? 네. 쓸어버리겠지.
그런데 아니요, 그럴까 이재명 지사 저기 경기도에 가면 유원지 뭐 무단 점령해가지고 방갈라고 있잖아.
네.
그런 거를 샥 쓸어버리고 그렇게 하면 우와,
행동력 있어.
행동력 있어. 그 행정이 거의 조폭 공, 이
행정의 대가. 아이, 왜 공청회도 많이 하고 열심히 잘 하신대요.
아니 그러니까 조폭들도 요즘에 다 비즈니스 공청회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도 하더라고요.
아, 유, 아 유튜브도 해요?
<laughs> 아, 저폭도 유튜브도 해요.
아, 그럼요. 그리고 저기 뉴욕타임즈에 광고도 내고 얼마나.
글로벌하게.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문재인 대통령이 진짜 깨구리 왕이라면 이재명 지사는 황새왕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 이미지로 이야기를 한 거지. 저, 나 알잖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재명이나 뭐 이런 분들은 다 우리 편이기 때문에 우리는 완팀 정신으로 이 방송을 하는 거 알죠? 아, 아닌가. 아, 저는 국민을 지지하고 국민의 힘과 함께하는.
누구랑 원팀? 국민하고 한편, 국민하고, 그렇죠. 국민과 한편 하세요. 예, 예, 정치인들하고 한편 하지 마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정치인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예.
황심소에서 방송한 것도 다 맞고 다양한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색깔이 명확해서 좋다.
그렇죠. 색깔이 명확해서.
예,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명확히 밝히고 원하는 방향으로 일을 확실하게 처리해온 모습이 좋다라고 이렇게 사연을
그래서 그럼요. 근데 저 원하는 방향이라는 게 본인이 원하는 방향일까요? 아니면 이 경기도민이 원하는 방향일까요? 아니면 모든 경기도민은 내가 원하는 것이 다 니들이 원하는 것이야! 말 안 들으면 정신병원에 집어넣어! 이런 확실하게 일을 처리하는 모습일까요?
뽑기 전에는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일 줄 알았는데 뽑고 나니까 방향이 바뀌더라고요.
네. 예. 그게 황새왕이라는 이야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참 큰일 났네.
어떡하면 좋아요.
그런데 그러면 저 네 사람 중에서 누구를 뽑아라는 이야기예요?
네.
뽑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분들에 대한 그런 본인의 이미지를 딱 적어 놓으시면서 박사님이 이분들의 마음을 좀 읽어주시고 어떻게 이걸 관전 포인트로 집어서 봐야 될지.
음. 지금 재밌는 게 저 네 분을 두 분 두 분씩 어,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어떻게 구분이 될까요?
어, 어, 이 네 사람, 아니, 삼 대 일 아니에요? 여당 편 하나, 아니, 그 여당 세 개, 야당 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거는 뭘 뜻하느냐 하면 대한민국에서 여당과 야당은 구분하는 기준으로서 별로 작동하지 않는다.
네.
특히 대선 후보에서.
아, 그래요?
왜냐, 깨구리하고 황새 이야기하면 예를 들면 나무토막하고 황새 왕이라고 하면 지금 나무토막은 뭐 국민의힘이고 또 황새는 그러면 이 여당, 야당 이렇게 나눠질 수 있어요, 없어요?
네. 그렇죠. 이지사다. 여당이다.
아, 그렇게도 얘기할 수는 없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전통적으로는 항상 여당은 좀 보수적이거나 진중하고 야당은 적극적이고 공격적이다, 이렇게 우린 생각하잖아.
진중하고.
근데 지금 여당은 어, 뭐 나름대로 공격적이긴 한데 보수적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진보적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야당은 어, 공격적이긴 한데 보수적이고 진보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진보 보수라는 기준으로 당을 구분하는 건 별 의미가 없는 대한민국이니까
그렇죠. 예. 어, 진보적이지도 않고. 공격적이긴 한데 진보적이지도 않고. 아, 그러면 지금 맨날 기사들 뭐 여권 주자가 누가 됐고 야권 그렇게 볼 필요가 없다는 거네요.
전혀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돼요?
그러되면 지금 있는 기존 정당이 아닌 제삼의 정당을 통해 가지고 구분할 것이냐, 그건 모르겠지만 정당을 중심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와 있는 인물을 본다면 두 명 두 명 국무총리 출신 두 사람, 그 다음에 국무총리 출신이 아닌 두 사람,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걸 결국 이야기하면 보통 제가 잘 쓰는 용어가 있잖아요.
음. 음.
야전 장수와 같은 장군과 같은 이미지냐, 아니면 덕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상당히 온화하고 자애로운 이 행정관료의 이미지를 가진 정치인이냐.
네, 야전장수. 네. 네.
그러면 저기에서 장군과 같은 정치인의 이미지와 행정관료와 같은 정치인의 이미지 둘둘 나눠지잖아요.
나눠집니다.
그러면 누가 행정관료 이미지와 정치인, 어, 그 야전 장군하고 행정관료 이 두 사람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네. 아, 그 야전장수? 네, 그렇죠. 붙는 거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 야전장수한테 더 끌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럼 두 야전 장수가 붙으면 누가 이길까요?
더 센 놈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어떤 놈이 센지 알고 싶다면 이재명하고 윤석열의 대결이 될 것이고, 야전 장수와 행정관료의 싸움이다 이러면 어, 이낙연과 이재명의 관전 포인트로 될 것이냐, 윤석열과 이낙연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냐, 정세균과 이재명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냐, 윤석열과 이재명의 관전 포인트가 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너무 복잡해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너무 복잡하다, 재미가 없다, 그렇지만 지켜볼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음. 또 뭐 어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표를 냈다는 거는 한편으로 어, 이 상황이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될 것이고 복잡하게 전개될 거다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크게 재미가 있는 선거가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남기고 있다라는 정도로 지금 관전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